안녕하세요. 꿈파농장 이광남입니다. 저희가 오늘 확인을 해보니까 한 달 동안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 제가 그간 한 달 동안 이게 돌아보면은 사실 겨울 배지 찍는 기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겨울 배지 찍으면서 이것저것 촬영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돌아가면서 모든 사람이 배지 작업하는 사람 모든 사람이 코로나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전체적으로 일정이 다 올스톱 되면서 오갈 수도 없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태가 풀어지고 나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배지 찍는 거에 올인하다가 또 정신을 차려보니까 요즘에 저희가 이제 배양실하고 재배사 지금 이제 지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배사하고 배양실을 지으려다 보니까 4월 안에 배양실이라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토목 작업부터 부랴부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배양실하고 재배사 이런 거 만들 때 대략적인 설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토목 관련해서 주의해야 될 점과 그 다음에 토목 관련할 때 비용이 어느 정도 드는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간히 제가 활동했던 영상들 플러스 컴퓨터로 지금 저는 전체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자료가 되게 중요한 게, 이게 저도 작업을 해보면 전체 배양실하고 재배실 다 만드는데 요번에 들어가는 비용이 거의 한 8천에서 많게는 1억 원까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비용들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율성 있게 좀 저렴하게, 요즘 시기가 시기인 만큼 자재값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엄청 어렵거든요. 할 수 있을까 열심히 고민을 하던 끝에 나름대로 그냥 찾아가지고 최대한 제가 직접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직접 하면서 지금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나중에 재배사를 지으신다든지 아니면은 기타 배양실이라든지 이런 거 하실 때 공조시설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 요렇게도 하는구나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저는 어느 정도 실측하는 걸로 해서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림을 그려요. 그래야지만 나중에 이래저래 시행착오가 있기는 한데 최대한 시행착오를 좀 적게 하기 위해서 웬만한 것들은 다 표기를 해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화면을 보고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전체 보면은 네이버나 카카오 통해서 지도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거든요. 지도를 얹힌 다음에 여기에다가 수기로 손으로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컴퓨터로 지금처럼 이렇게 그려놨어요. 그래서 배양실 8m에 30m짜리 한 동하고 재배사 7m에 30m짜리 4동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요 폭이 38m가 나와요. 근데 요쪽 배수로 1m, 요쪽 배수로 1m 빼서 36m를 전체적으로 지금 운영을 하는 걸로 작업을 했고요. 여기는 길이에요. 그래서 요 길까지 나중에 덮어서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것도 나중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청양군 같은 경우는 표고버섯 재배사는 그냥 암암리에 콘크리트 타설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재배를 위해서, 왜냐면 버섯 재배 한번 시작을 하면은 최소 10년은 그냥 하거든요. 근데 제가 흙바닥에서 많이 해보고 했는데 콘크리트 타설하는 게 훨씬 그래도 오랫동안 사용하는데 병해도 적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좀 효율성이 좋아서 요번에는 저희도 콘크리트 타설을 해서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콘크리트 타설을 하면 사실 매립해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나중에 뭐 작업을 했을 때 다 노출돼 있으면은 수로나 뭐 배수 막 이런 것들이 나중에 다 얼거나 아니면은 막 잘못되거나 막 이런 게 많거든요. 그래서 토목 작업할 때 그러니까 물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어디로 나가는지, 그 다음에 전기를 뭐 어디다가 해야 된다든지, 그 다음에 배수로는 어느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웬만하면은 다 준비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진짜 그려놓은 화면인데요. 보시면은 여기가 저희 수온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정화조래. 여기가 관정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관정에서 수로관을 묻어가지고 요 안에서 우선은 한 2톤 정도 되는 물을 받을 거예요. 2톤 정도 되는 물통을 놓고 받아서 활용을 할 겁니다. 재배사를 제가 활용을 해보니까 두 동까지는 이게 직수로 가능해요. 근데 이게 세 동부터 네 동, 다섯 동 되면은 절대 직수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물을 받아서 그때그때 알맞게 컨트롤하면서 쓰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관정이 두 군데가 있기는 한데 이 두 개를 한 번에 다 쓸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이 아직까지는 부족하지 않은데 이 네 동을 다 설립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부족할 수가 있어서 우선은 매립 형태로 관정에서 물 나오는 받는 곳을 2톤 정도 물통을 갖다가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땅이 전체가 1000평이에요. 그래서 여기 배지 만드는 시설에도 물통이 따로 있기는 한데 그것도 요 관정에서 나오는 수도 배관을 묻어가지고 따로 별도로 쓸 수 있게끔 지금 전체적인 설계를 해놨어요. 그리고 요쪽이 배수로예요. 배수로. 그리고 여기도 배수로입니다. 저 같은 경우가 연동 형식으로 배양실을 짓다 보니까 요 사이사이에 천장에서 배수로를 굉장히 신경 써서 구배도를 맞춰서 작업을 할 거거든요. 그렇지만 요 옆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배수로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건 콘크리트 배수로 쓰시는 건데, 저는 돈이 많이 없어가지고 PE 배수로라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쓸 수 있는 배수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직접 사서 와이프하고 둘이 뚝딱뚝딱 하면서 지금 만들어서 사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양실 같은 경우는 물이 계속 사용을 하지가 않아요. 근데 재배실 같은 경우는 물을 계속 사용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콘크리트 타설을 하면은 얘 1동에 물 줄 때 2동에 물이 셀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는 내부 배수로를 하나 더 만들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하수도 같은 데예요. 요 동그란 거는 말 그대로 타공하는 거고요. 그 밑으로 배수로를 해서 물이 요쪽으로 모여가지고 한 번에 배수되고 요 후면에서 다시 배수되게끔 만드는 형태로 지금 재배실을 만들 계획이에요. 사실 표고버섯 자체가 물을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배수시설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물이 고여 있잖아요. 그 안에 모기, 그 다음에 기타 다른 벌레들 이런 게 되게 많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콘크리트 타설을 하거나 저처럼 연동 형식으로 할 때는 꼭 배수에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재배사 가운데마다 지금 배수로를 별도로 지금 내부에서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콘크리트 타설 바닥 밑에요. 근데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들면서 한번 설명을 나중에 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계획을 그렇게 세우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전체 요 구배도 맞추는 것도 레벨기를 통해 가지고 지금 와이프하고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여기는 레벨기 몇, 몇, 몇 해서 포인트마다 레벨기 작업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전체적으로 뒤쪽으로 물이 다 그냥 흘러내려갈 수 있도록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 요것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효율성 있게 할 수 있는지 레벨 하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하면서 저도 되게 많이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타설하는 거나 피니셔 작업하는 거나 그 다음에 수도, 배선, 관련 레벨기 잡는 거부터 다 지금 공부해가지고 웬만하면은 다 직접 하려고. 예. 콘크리트 타설할 때도 인부들을 어쩔 수 없이, 이게 전체가 460평 정도 돼요. 그러니까 되게 크더라고요. 요 정도 타설하려면 보통 펌프카 쓰고 그 다음에 인부 한 4명 정도 써서 저까지 한 5명이 아마 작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운영을 하려고 하니까요. 일주일에 최소 한 번씩 계속 올릴 거예요. 이제부터는. 그리고 조금 조금 제가 하는 역할에 대해서도 간간히 바로바로 그냥 올릴 거니까요. 그냥 참고하셔서 아, 여기까지 진행됐구나, 요렇게 하고 있구나, 그런 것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전체 계획은 우선은 배양실을 먼저 만들 거예요. 사실 저는 겨울 배지 아직 안 만들었거든요. 배양실 만든 다음에 5월 초에 저거는 배지를 찍을 계획이 있습니다. 한 15회 정도 찍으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어요. 그러면 네, 그 정도 찍을 겁니다. 그리고 재배실은 찍자마자 한 6월 달부터 만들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배양실 지금 토목 작업부터 시작해서 배양실 먼저 만들고 6월 달부터는 재배실 4동 한 번에 만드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여튼 저희가 앞으로는 열심히 한번 잘 올려볼 테니까요. 예, 열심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즘 코로나 시대 다들 어려우신데 조심하시고요. 예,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